블루마운틴계의 바나나?
똑같은 거에 똑같은 거라면 예, 이 peaberry가 더 맛을 내요.
어,
같은 종에 같은 거랑. 아, 어떤 거에 따라서 peaberry라고 맛있는 건 아니잖아요. 그죠?
그렇죠. Peaberry란 뜻이 뭐 작다는 뜻이에요?
어, 네.
사전 찾으려고?
뭐라고 써 있어요? 나 못 봤어요.
커피 영어 사전? 겉바속촉 계란빵과 하나에 1,000원. 무지하게 싸죠? 그리고 블루마운틴 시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번 자메이카 블루마운틴보다 카메룬 블루마운틴이 산미가 조금 더 진합니다. 첫맛 쓴맛은 자메이카가 더 진했고, 콩이는 콩? 콩이는 방울토마토를 열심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
강아지 물어 아무거나 안 줘.
나는 계란빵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어요. 계란이 카스타드? 아니 그런 맛? 그런데
이렇게 계란이 반 들었잖아요. 그죠?
그러니까 너무 맛있어요. 커피하고 쌉싸름한 커피하고 먹으니까 딱이야. 클로로겐산의 그 쌉싸름한 맛이 이 계란빵의 그 단맛을 중화시켜서 너무 맛있어요. 너무 잘 어울려.